음.
이게 지금 하얀 부분이 물이 찬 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뇌수두증이고 이쪽이 지금 소뇌 쪽인데 소뇌도 뒤에서 구조물이 받쳐주고 있어서 다행히 탈출은 안 돼 있는데 완전 다 찌그러져 있거든요.
소뇌가 찌그러져 있다고요?
네, 그래서 걸음걸이가 보폭이 이상하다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충분히.
예.
이렇게 있고 요 목 뒤쪽은 좀 잘려 있는데 이거는 어차피 아까 머리 찍을 때 찍었기 때문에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래가지고 척추 전체적으로 다 찍는 수밖에 사실 없고, 요 원인을 알면은 예를 들어서 가운데 척추 쪽이 척수 공동증이 진행이 됐습니다.
아, 예, 아, 척수공동증요.
네, 그리고 이거는 뇌수두증에 의해서 속발돼서 나타난 걸로 제일 먼저 네네네 그게 제일 크게 의심이 되고, 먹는 약제 어차피 포함시킬 수 있어서.
그거는 뇌수두증 때문에 생긴 한세대에 언제 마취가 언제 깰런고.
네네. 그 수액 들어가고 있으니까 금방 될 겁니다. 한 2, 30분 있으면 살 겁니다. 야, 은비 일로 와. 은비 일로 온나. 야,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일로 와. 은비.
혀가 이거 나중에 씹히지 않을라 씹힐라. 혀가 안 씹히겠어요. 사랑아, 요래 걸어봐, 걸어봐. 자비야, 비켜, 비켜, 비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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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사랑아, 못 걷겠나? 이리 봐, 잠깐만. 좀 걸어봐, 사랑이. 사랑아, 걸어봐. 사랑아, 걸어봐. 사랑아, 엄마 여기 있네. 사랑아, 일로 와. 사랑아, 일로 와봐. 이리 와봐. 엄마, 엄마. 사랑아, 이렇게 힘주고 걸어봐. 아이고.
호흡이 이렇게 빠르지? 폐에 물이 찼는지 혹시. 사랑아, 일로 와봐. 안 되나? 사랑아, 이리 와봐. 엄마, 엄마. 못 나오나?
것 같아요.
주사위로 조금 먹였는데 이제 안 먹여도 이렇게 차.
음, 음.
사랑아, 이리 걸어보자. 자. 뭐야, 갔나? 응? 잡혔나? 어디로 갔나? 아, 참. 에이.